1월 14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299장입니다. 299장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는 우리 입시와 또 취업과 결혼을 앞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잘 이끌림 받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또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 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으로 그들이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두 번째로는 우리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환우들 함께 해주셔서 속히 낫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또 마음으로 약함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또 회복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두 가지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입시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보 아버지, 취업을 앞두고 열심히 준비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잘 감당하게 하시고 좋은 직장과 또 좋은 배우자를 좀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능력 인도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혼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 좋은 배우자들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가정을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한 번 더 긍휼히 여겨주시고, 시대가 세대가 아버지 하나님 결혼을 하기가 참 힘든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심으로 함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모든 질병들이 속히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아픔과 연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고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으로 낙심의 가운데 있는 하나님 주께서 역사하시고 성도들을 붙드시고 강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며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기쁨인 줄 알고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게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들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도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 판 후에 가나안 민족들은 이스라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은 서로 힘을 합하여서 이스라엘과 싸울 것을 다짐했죠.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면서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속임수를 선택합니다. 그들은 마치 아주 멀리서 온 사람들처럼 속입니다. 낡은 옷과 곰팡이 핀 빵을 사용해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속이죠. 그 결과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고 그들을 살려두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사흘 후에 그들이 기브온 사람들이 실제로 가나안 족속들 중에 한 족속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백성들은 지도자를 원망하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가나안의 모든 민족을 진멸해야 하는데 속임수로 조약을 맺어서 그들을 살려주면 이전에 아이성에서 일했던 그 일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기 때문에 백성들은 두렵고 떨리는 것이죠. 진퇴양난의 순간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가나안의 모든 민족들을 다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어찌됐든 기브온 민족과 화친 조약을 맺어서 그들을 멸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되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이 화친 조약을 깰 수 없다는 그런 결론을 내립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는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약속을 넘어서 하나님의 성품과 또 하나님의 권위를 담보로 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약속을 파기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결정에 백성들의 불만이 충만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신실함을 택했습니다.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실수와 잘못을 인정하고 그에 따른 책임을 다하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킬 길을 택합니다. 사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스스로 모순에 빠진 것처럼 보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을 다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약을 맺었다는 이유로 기브온 족속을 살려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만 봐도, 우리가 겪은 일들만 해도 이것은 하나님의 자기 모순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기브온 족속들처럼 자기 죄로 인해 진멸을 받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어서 우리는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반드시 죽는다 해놓고 살려주셨으니 이것이 모순에 빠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죽음에 대한 대가는 또 하나님께서 다 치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를 살게 해주신 것이죠. 기브온 족속과 우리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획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죠. 자기 모순에 빠지지 아니하시고 모든 율법을 다 이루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 대속의 원리를 너무나 잘 깨닫게 하기 위해서 기브온 족속들을 어디에서 일하게 하십니까? 기브온 족속들이 어디에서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이 됩니까? 예, 27절에 보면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평생 제단에서 제물이 태워지는 그곳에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무를 하며 물을 깃는 자들이 됩니다. 이들은 평생 자신이 진멸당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살게 된 것이 구속의 원리였다는 사실을 평생 동안 깨닫게 됩니다.
태워진 제물들을 보면서 저 제단 위에 자신들이 있어야 하는데 동물들이 대신 태워지는구나. 나무를 패고 물을 기르면서 그것을 평생 동안 그 원리를 깨달으면서 이 기브온 족속들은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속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 기브온 족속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들은 평생 종으로 살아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훨씬 좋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들은 무엇이 진짜 복인지 알았습니다. 이 땅에서 잘되고 평안을 누리는 것보다도 하나님 나라에서 잘되고 평화를 누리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이 기브온 민족들은 알았습니다. 다른 민족들은 다 강팍해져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습니다. 다른 민족들에게 보이는 기브온 족속들은 배신자입니다. 그러나 이 기브온 족속들은 이 땅에서 종으로 살더라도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이 되는 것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자세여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보다도 귀하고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죠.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땅에서 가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이 된 사실로만으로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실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이 된다는 사실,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많은 것을 갖지 못한다 하더라도 감사하며 기뻐하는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구속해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의 삶이 되시도록 기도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기브온 민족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됩니다. 마땅히 진멸해야 할 우리의 모습을 사랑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 구속의 원리로 우리를 다시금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늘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지 못한 것이 참 많습니다. 이 땅에서 가지지 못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로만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늘 기도하며 간구하는 믿음 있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을 두고 기도합니다. 아직도 입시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을 위해서 고심하고 마음 아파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선하고 좋은 길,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대가, 이 세대가 결혼하기가 참 힘든 시대이고 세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좋은 배우자들을 만나서, 믿음의 배우자들을 만나서 믿음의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세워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여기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 환우 있는 환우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회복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모든 질병들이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뿐만 아니라 또 마음으로 낙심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간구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